네, 출근했습니다. 아홉 시 한 오 분, 십 분 전에 출근했고요. 어, 좀 많이 복잡하죠? <laughs> 좀 이, 이 가게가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우리 라인하르트가 쉬는 날이에요. 우리가 토요일 날 직원이 쉬는 건 굉장히 특이한 일인데, 어, 코스프레, 일산킨덱스, 어, 거기 코스프레 하러 간다 해가지고 특별한 취미생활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쿠키몬스터하고 저하고 둘이서 열심히 좀 달려봐야 되겠습니다. 쿠키몬스터 오기 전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쓰고 있는 중간에 꺼져버렸다.
네.
음, 전기가 안 들어오네. 오늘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괜찮아요.
예, 알-, 알겠습니다. 전화드릴게. 접수증 잠깐. 그렇게 예, 아직 말고 여기 내려보세요.
혹시 쿨러가 어떤 거죠?
쿨러요?
예, 바닥에 내려놓은.
아, 그,
수냉인가요? 수냉은 지금 이거는 음, 뭐 지금 완전히 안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안 돼요.
예, 예. 아, 오늘은 안 돼요.
예, 안 돼. 예, 예.
바로는 아마 안 될 거야.
수냉은 작업 자체가 공냉보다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안 되고, 이거는 약간 올려 붙이면서 해야 돼요.
네.
이 지지대는.
아, 네네네.
예, 알겠지만 이거 지지대 자체도 중간 지지가 없고 끝에서 물리는 거라 처져요.
음.
기본 달려 있는 게 에스에스디 같은데요. 이 속도면은 일반 하드가 달려 있는 건가요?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컴퓨터가 많아갖고. 어, 예. 줘보세요. 그래픽카드. 어, 알맹이만 뺏어 주시면 돼요. 이 뭐예요? 이공팔공이에요?
네.
지지대 따로 혹시 준비했나요?
아니요.
안 했어요? 음.
아, 필요하면 하나 껴주세요. 필요할 것 같아요.
지지대가 이거 무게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한번 들어가기 아까워도 육사 들어갈 정도의 머리면은 또 다른 거를 일 년 늦게 해도 되니까, 열일곱 살, 여덟, 열여덟 살 때 평생을 해야 되는 직업 군인이나 또 다른 거를 먼저 선택해버리는 건 조금 아깝지. 나는 그런 생각에 너무 일찍 직업을 선택하는 거는 서른 살이 되고 마흔 살이 돼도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를 정확하게 모르는데, 열일곱 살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평생이 군인이라는 거를, 그래서 사관학교에 간다는 게, 그게 그 서경석 씨 사관학교 갔다가 나와서 재수했잖아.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드라이버 이제 새로 잡아야 되거든.
아, 네네.
그래픽카드 들어와서 한 오 분이면 될 거예요. 이게 절대로 꽂고 다니시, 너무 높인가 이거? 어디다 걸려고? 아니야, 너무 높다. 확 너무 치켜 올라간다. 조금 더 내리. 그거 말고 옆에 노란 거, 그 조립, 그거 대기표는 안 쓰셔도 돼요. 지금, 지금은 대기하시는 분이 없어서 이게 막, 어, 돌아다니면서 다 때려. 이동 중에 뺏어 다니는 그런 예산을 쓰라고 한 거하고 실제로 원하는 게 좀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쓰라고 조금 생각하시는 예산이 조금 오버될 수 있는데, 일단 한번, 그럼 일단 학생이 원하는 대로 계속 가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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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아, 일단은 그럼 원하는 대로 가볼게요. 자, 네가 원하는 대로 한번 불러봐라. 그럼 에스에스디는 뭘로 가려고 그러지?
팔백육십.
성능에 상관없는 부분들은 조금 내리는 게 좋거든요. 에스에스디 용량이나 메인보드 이런 거는 성능에 상관이 없어서 이제 그쪽에서 내려서 가격을 맞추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벤투스 이공육공이라는 게 있고, 왼쪽 위에 보면은 저 피닉스 이공육공이라는 거 있죠. 애들은 반짝반짝거리는 걸 좋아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자, 저쪽에 가 계세요.
네가 골라라. 어, 계속 엄마 아빠가 이거저거 물으니까 애가 더 결정을 못하는 것 같아. 네가 순수하게 네가 골라서 네가 결정해서 와서 아저씨한테 네가 이야기를 해. 알았지? 상관없어요.
먼지 끼고 그럴
컴퓨터 케이스 모양에 따라서 먼지가 피해 다니나? 그것도 아니야. 한번 놔줘보세요. 중학교 일 학년인데 이제 지가 선택해야지. 아저씨가 네 보고 순수하게 네 마음에 드는 걸로 해라고 했지만 가격은 감안하고 골라야지. 그죠? 아, 사용 중에 컴퓨터 꺼져버렸어요? 뚜껑 따고 작업해요?
아, 아니요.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아침에 켜보니까,
음. 전기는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뜬다는 건가요?
예.
확인해봐봐.
네.
예산이 남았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더 쓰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개인 규격을 썼네?
그래, 아저씨가 금방 했지. 남는데 일부러 더 쓸 필요는 없다. 예산이 남으면 남은 건 적응을 하면 돼.
잘 나오네요.
이때가 괜찮아요. 사실은 개인적으로 좀 팔기가 되게 많- 화면은 뜨는데요?
이게 또 안 됐었거든요. 아, 그래요? 안 떴었거든요.
<laughs> 저렴한 걸로 가셔도 돼요.
어,
요게 좀 가격 대비 저렴하거든요.
예, 예.
요걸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런 걸로 가셔도 되고.
아이가 이제 제대하면은 그 게임을 하고 싶어 하지만, 그건 한 일 년쯤 이후에, 예.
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지금 수리는 게임을 위해서 수리를 하는 게 아니고, 예, 당장 안 되니까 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예.
아, 근데 오늘 저희들이 이제 직원이 한 명이 쉬는 날이에요.
아, 예.
그래서 직원하고 제가 둘이서 작업을 하는데 지금 밀려있는 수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수리는 오늘 무리야. 그러고 토요일은 또 우리가 두 시간 일찍 마치거든요. 벌써 지금 열두 시잖아요.
예.
요거 그래픽카드 들어가는 것들은 그렇지, 미리 먼저 떼놓고 이거 내가 뗄게.
미리미리.
요거 나사로 푸는 거라 괜찮은데 접어서 이렇게 해라. 혹시라도 늦게 뗐으면은.
네, 접어서 한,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세로로 이렇게 하는 게 더, 아니, 보드, 보드가 안 다칩니다.
어, 그래 그래. 다치면 편. 어. 어, 그게 더 잘 빠져? 그렇지, 그렇지. 어떤 컴퓨터를 하고 싶은가 한번 봅시다. 동영상 편집하고 하는 게 필요하다.
네.
음, 전주에서 왔다고?
네.
촬영, 무슨 촬영?
보조 출연.
아, 보조 출연?
네.
아, 드라마 조연 이런 거? 어, 그 총각 인물이 좋더라. 연예인이 되려고 하는 지금 찰나인 건가?
네.
아, 아니면 이미 연예인인 거야?
아니, 지금 배우지망생이.
어느 드라마에 나오는데?
이번엔 다큐멘터리 유관순에 나, 나오고,
음. 아, 유관순 다큐멘터리?
네.
삼일절에 하겠네?
네, 아마도.
일본군으로 나오는 거야? 한국 독립군으로 나오는 거야?
아, 당연히 독립군.
독립군으로. 아니, 당, 거기 뭐, 야, 아니, 일, 일본군으로 나오고 싶는 엑스트라 분들은 뭐 자기들이 나오고 싶어서 나오나? <laughs> 그지? 배역을 정해주니까 나오는 거지. 실제가 아니잖아. 연기잖아, 연기. 음. 지가 찍은 드라마 이름도 모르나?
아, 저 좀, 조금 이제 많이 나가다 보니까 분량이 많은 건 그닥 많지가 않고, 이제 보조 출연이 좀 많죠.
드라마를 너무 많이 찍나? 어? 음. 아, 많이 나가? 음, 음. 그 총각 얼굴 나와도 되나?
아, 네, 상관, 네.
내 유튜브, 어, 정말이야?
네.
된다 겠다?
네.
어, 아, 그, 아, 어디, 야, 이분, 나도, 야, 우리 가게 연예인이 왔다. 야, 잠시만, 미리, 있어봐, 있어봐.
아, 연예인까지는 아니고.
미리 사인 좀 받아놓자. 나중에 유명해질 줄 모르잖아. 나중에 유명해지면 여기 와서 사인 하나 해주고 가. 이름까지 아는 건 좀 실례다, 그제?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게 아닌데, 씨피유를 인텔로 하려고 그러는가, 에이엠디로 하려고 그러는가?
네.
에이엠디 팔 세대 팔천칠백.
네.
에이엠디 팔 세대 팔천칠백으로 하고 싶다고? 지금 대화가 편집 안 하고.
아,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에이엠디는 이천육백, 이천칠백 이런 게 에이엠디고 인텔은 아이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이잖아.
네. 아, 네.
원래 알고 있었던 건데 잠시 헷갈렸던 거지. 사실 우리 총각이 지금 이제 사회초년생인 거잖아.
네, 저, 저도 구독자예요.
네.
음, 아직은 이제, 이제 월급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예산도 조금 타이트하게 짰으니까
예? 넘버 넘버폴?
네.
이 정도 금액에 맞게 내가 조금 짜보려고 하는데 괜찮아요, 그럼?
넘버폴 맞죠? 아니,
네.
음, 그렇게 해보고. 내가 찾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수리 안 하고 일단 그냥 다시 가져가신다는 거죠? 왜 이렇게 오래 됐어요?
가지고.
아, 요거 요거 저쪽에서 기다리시는 게 편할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요리를 하고 있는데 손님이 와갖고 요리하는데 계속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으면 부담스럽잖아.
예,
잠깐 잠깐 보는 거예요.
예.
궁금해서 괜찮지만, 그죠? 예, 작업하는 사람이 약간은 부담이 될 수도 있어.
토요일은
아, 그냥 나오셔도 돼요. 토요일은 예, 그 사-, 올라가 있어요. 그냥 가셔도 돼요. 따라와봐봐. 보면은 여기 케이스 저 위에 A부터 R까지 있잖아, 그죠?
네.
여기서 한번 쑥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는지 한번 봐요. 복도에 불 또 나갔더라.
어, 망했는데?
나간 게 아니고 관리실에서 끄는 것 같아. 왜 끄지? 방송 찍으러 왔다가 옆에 컴퓨터 가게 있어서 잠깐 들른 거지?
아, 네네.
음, 그치. 뭐 딱히 혹시 알고 온 건 아니지, 그지?
아니요, 저 <laughs> 유튜브.
아, 그리고, 아, 우리 총각 얼굴을 다음 주 토요일 영상에 썸네일로 써야 되겠다.
아니요.
아까도 해라며.
괜찮긴 한데 부끄러워서.
그러니까 지금 씨피유를 이천사백으로 쓰고 그래픽카드도 안 넣잖아요, 그죠?
네.
그다음에 실제로는 삼백 와트만 해도 돌아가요. 약간 걱정돼서 사백, 오백 정도로 쓰자고 그러는 건데 와트별로 막 여러 개를 갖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은 요 정도 파워예요.
네. 네.
사실은 동네 컴퓨터 가게 치고 많이 종류를 갖고 있지만 그래도 원하는 것들이 또 자꾸 우리를 벗어나서 벗어나서 나오는데 다 맞춰드리지는 못하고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어떤 걸로 추천을 해주시는지.
어, 저는 어, 예, 예, 글로 가셔도 돼요.
예,
네,
예, 들어가, 이상 있으면 갖고 오세요.
수고하세요. 예, 잘 나갑니다.
아, 들어가세요.
예.
이게, 아, 이 튜브가, 검수물 튜브가, 그지? 음.
여기서 사야 되거든요. 그래픽카드 어떤 거 혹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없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한번.
이천칠백이라고? 싸제 쿨러 없고?
예, 없어요.
여기.
저 차 뒤에 놔뒀었는데 뒤로 사람이 앉았는데 뒤에 있는지 모르고 뒤로 많이 당기다가 찝혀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게 더 힘을 한번 먹었고. 아니, 물 쏟은 건 우리가 어떻게 못해요. 어.
아니 그럼 얘는 끝난 거예요?
아니, 아니, 그냥 끝났다는 게 아니고, 우리 가게는 그냥 일반적인 동네 컴퓨터 가게 판매하고 수리하는 데고, 물을 쏟았고, 그 다음에 뭐, 보드가 쇼트가 났는데, 뭐, 바이오스를 바꿔 꽂아야 되고 하는 그런 수리는 또 그런 것만 하는 분들이 따로 있어요.
예, 예. 음, 예. 그건 또 어떻게 찾아요?
그건 우리도 모르죠. 그래서 이제 용산에 있잖아.
예, 예, 예.
용산에 가셔가지고 내 정상을 이야기하면은 그쪽 분들끼리는 뭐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절로 가봐라, 일로 가봐라 이러는 거지.
아, 예. 아.
예, 그렇죠. 우리는 그냥 일반적인 뭐 그냥 파워 교체하고 그런 동네 컴퓨터 가게예요. 물업질이고 이런 것까지 우리가 고칠 수 있는 기술은 없어요. 그 서강대 대학원생들 그 보고 온 거 맞죠? 딥러닝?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타이탄 그래픽카드는 본인들이 준비를 해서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동네 컴퓨터 가게에서 하는 일이 있고 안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끔씩 이제 저런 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전에는 뭐 김치통을 놔두는데 김치통이 뒤집어져 가지고 못해. 못 고쳐. 아, 그런 거는 딥러닝과 배그를 같이 한다.
네.
딥러닝을 지금 하려고 딥러닝을 하는 건지 아니면 딥러닝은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건지.
일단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딥러닝에 맞춰 가려면 그래픽카드도 굉장히 세게 가야 되고 천팔십 갖고도 안 되나 봐요.
어느 정도로? 아, 그쵸.
어, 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학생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 이래놨잖아.
네, 네.
근데 정말 백만이면은 백만 원, 많아도 백오십이면 충분해요. 딥러닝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백만 원을 더 체크를 해놓은 거야, 아이가. 집에 세계문학 전집 사놓고 안 읽을까, 아이가. 욕심은 있는데, 그지? 아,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딥러닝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런 부분은 이거를 고려하고 하려면은 제 생각엔 그래요. 정말 딥러닝을 나중에라도 하고 싶으면은 아까 이공일, 이공칠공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하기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천육십급으로 해놓고 나중에 딥러닝 나오면 그때 이공팔공으로 정말 가든가 그렇게가 낫다는 생각도 그 내 의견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공칠공을 사놓고 딥러닝을 안 하고 배그만 할 거면 정말 아깝거든. 잘 계산해 보면은 사실은 비슷한 불량률이었을 거야. 근데 그 불량이 아주 특별한 상황에서 생겨서 그 특별한 경험이 남아 있으니까 아, 그 브랜드는 나랑 안 맞아, 나랑 안 맞아 하는, 우리 총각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아, 나는 어떤 브랜드가 옛날에 한번 뒤에 가지고 싫어요, 이제 그런 게 나는 그런 경험이 아닐까 싶어요. 아수스나 엠에스아이나 기가바이트도 그 브랜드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되게 싫어해. 특정 브랜드를 회피하고자 하는 거는 개인들의 몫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관여를 하진 않는데 옛날에 있었던 경험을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가면 그런 것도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순대, 순대가 맛있잖아. 근데 언젠가 안 좋, 순대를 먹다가 배탈이 한번 나버린 거지. 맨 처음에 순대를 먹다가. 그러면은 평생 동안 그 맛있는 순대를 못 먹고 그냥 가는 거지. 아, 순대는 안 좋은 음식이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근데 사실은 맛있거든. 음식이나 브랜드에 있어가지고도 첫 경험이 잘못돼가지고 나중에 가질 수 있었던 좋은 경험들을 못 가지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사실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는 저걸로 간다. 비닐이 밀봉은 뜯지 말고 비닐 위로 봐요. 비닐은 뜯으면 안 된대. 하드는 그냥 꽂아놓고 선만 빼버려. 그래서 이 선에다 에스에스디를 달 건데 바이오스가 지금 아이디이 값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에이치씨아이 값으로 바꿔줘야 된다. 멀리서 오셨다고 해도 취급하지 않는 노트북을 제가 여기서 뭐 만들어 드릴 수는 없어요. 용산에 가시면 노트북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laughs> 없는 노트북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어서. 에스에스디는 뭘로 가려고 그러죠? 일 테라짜리로 십육 기가 네 개도 그, 어?
얼마예요? 어, 제가 제가 만드니까 좀 써야죠.
아, 뭘 만든다고? 아, 램을 삼성전자에 다니는 거야? 삼성전자에 다녀서 삼성 거를, 삼성 메모리는, 그럼 삼성 메모리를 좀 갖고 와. 쌀 거야, 이거. 사, 직접 사오면은 훨씬.
임직원들한테는 안 팔더라고.
한 백 개만 갖고 와. 내가 싸게 살게. 자, 그러면 에스에스디도 그러면 삼성 걸로 가겠네. 삼성 직원이니까. 우리 회장님께서 좋아하시겠다. 애사심이 깊어가지고. 에스에스디 붙일 데가 없다고?
여기다가 가로로 해가지고 요 위에다가 두 개, 양쪽 이쪽 두 개만 해주면 돼. 에스에스디는 조금 흔들려도 괜찮거든. 그냥 가만히 놔둬.
나 화면 아.
저도로 잡힐 거야. 인터넷선만 꽂으면 잡힐 거니까 그렇게 나중에 고정시켜주면 돼.
아, 그.
아이스크림 먹자, 아이스크림. 나는 서울 아이스크림 먹는다. 서울 사람들이 <laughs> 먹는다는 느끼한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전원 안 들어옴. 이거는 정현아, 우리가 우리가 한 두 달 전에 팔은 건데 전기 안 들어온다고 온 거거든. 내가 보기엔 파워가 나은 것 같긴 한데 아침 일찍 온 거야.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수리는 시간을 정확하게 잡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 칠 때 시험 문제 푸는 것도 내가 확실히 풀 수 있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 이건 오 분이면은 풀 수 있겠다라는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푸는 것처럼 저희들도 컴퓨터 매장을 운영을 할 때 조립 같은 경우는 확실히 시간을 가늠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유가 있을 때 수리는 이게 뭐 십 분이 걸릴지 뭐 네 시간이 걸릴지 몰라요. 이게 이제 오늘처럼 막 토요일이나 또 바쁜 날에는 뭐 수리한다고 붙들었다가 한 1시간을 붙들었는데 결국은 답을 못 찾아내면은 그 사이에 정말 했어야 되는 것들을 못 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좀 더 생겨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바쁜 날 이런 날은 원칙 뭐 다른 가게들도 뭐 매 한 가지실 거예요. 조리 어 한번 켜봐봐. 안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 파워 테스트 한번 해보고 나는 요거 볼게. 아까 에스에스디 교체 여기 손댔지? 그 왜 엄마 있을 때 말 안 하노?
그래픽카드가 잘 안 꽂혀 있어가지고 뺐다가 껴봤어요.
음. 그래픽카드는 손댄 거 아닌데? 서로 말하면 고쳐줄 거고 거짓말하면 안 고쳐줄 거다.
램도 뺐다가 껴봤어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닌데? 다른 것도 손댄 거 있는데. 손댔지? 손댄 건
옛날에 예.
손댔잖아.
네.
왜 말 안 하노? 아저씨 모를 것 같나? 근데 이건 엄마도 아셔야 된다. 막 아무 때나 손대고 그러면 안 돼.
근데 이사하기 전에 했던 거라.
변명하고 싶나?
나.
어, 잘못했지?
네.
음, 씨피유가 냉각이 안 되니까 그런 증상이 생기는 거야. 알겠어? 지금 전원 들어오는 것만 확인해보고 여기 형이 씨피유 새로 장착해 줄 거고 부품들 새로 장착해 줄 거니까 기다려봐.
네. 네. 네.
들어오는지만 볼 거니까.
네.
음, 아저씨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그 작업들까지다. 여기서 이제 너가 그력을 했는데도 게임에서 프레임이 떨어지고 렉이 생기는 거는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다.
네.
화면 안 뜨는데? 씨피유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완전히 빠진 건데, 이거는 빠졌잖아.
네.
이거는 지금 화면이 아예 안 뜨잖아, 그지? 언제 씨피유를 뗐나? 아이?
옛날에 물티슈로 먼지 묻히고 네다섯 달 전?
음. 그러니까 그 옛날이 언제냐고. 네다섯 달 전에 그랬다고?
네.
그러면은 가루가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이,
근데 이사 딱 오- 오자마자 킥이 켜갖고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사를 언제 했노?
근데.
이 주일 전에. 그러고 나서 게임이 급격히 떨어졌어?
네.
확실해?
딱 연결하자마자.
일단은 그까지 믿을게. 너니 아까 거짓말을 두 번이나 했잖아. 음, 거짓말하면 안 돼. 딱 뭐 아저씨가 뭐라 하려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네가 뭘 손댔는지 정확하게 알아야지 되는데, 그지?
네.
음, 음, 근데 늦기 전에 이야기 별로 사실 희망적이지 않은 부분이 조금 몇 개 보인다. 전기 한번 넣어봐봐.
키보드하고는 반응은 들어오거든. 씨피유가 나은 것 같지는 않다. 키보드에 불이 들어오는 걸 봐서는 그래픽카드 쪽에 접촉 쪽에 문제일 수도 있어. 됐지? 자, 이쪽에 잠깐 와보시겠어요? 지금 의심되는 게임이 느려지는 증상은 어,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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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까이 오지 마라 하는 거예요. 자꾸 손을 집어넣는. 씨피유 쿨러가 빠져 있었어요. 완전히 빠진 거예요.
음,
들렁들렁들렁 하고 있었어요.
음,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밑에 있는 씨피유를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제대로 결착이 안 되고 붕 떠 있으니까 결착이 될 리가 없겠죠.
음, 음, 음,
냉각이 안 된다고. 냉각이 안 되니까 씨피유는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스스로 능력을 떨어뜨리고 죽어버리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열이 올라가니까, 냉각이 안 되니까.
아, 아, 예,
음, 그런 걸로 지금 보여요. 그래서 아마 지금 괜찮을 거고, 이사를 하면서 왜 더 심해졌느냐? 그러니까 학생이 세 달, 네 달 전에 뜯었을 때는 어떻게 재수속에 걸려 있었겠지? 걸려 있었는데 이게 제대로 결착이 안 돼 있으니까 이사를 하면서 들컹들컹 움직이면서 그게 사단이 났겠죠.
음, 예, 예, 예.
축 빠졌겠지? 이해됐나 이제?
네.
음, 가서 잘 쓰면 돼. 오케이, 끄겠습니다. 네. 게임용이면은 제트 삼구공이요? 구천칠백이니까 조금.
네.
제트 삼구공은 지금 게이밍 플러스, 엣지, 그 다음에 카본하고 애즈락 익스트림 포하고 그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노트북을 절전 모드로 해놓고 엔터키 전원 단추 누르면 일 초 만에 화면이 켜지는 거는 awake 한 거예요. 슬립 모드에서 깨우는 거예요.
음.
예, 그거 보고 이제 노트북이 이 초 만에 켜진데 그거 아니에요. 그, 그거는 불가능하고, 컴퓨터 켜지면서 일단 바이오스도 스캔해야지 주변 장치 다 스캔해야 되는데 에스에스디를 달았다고 해서 이 초 만에 켜지는 건 아니에요.
네. 음.
또 한참 빨라졌다가 주변 장치들이 좀 무거운 것들이 또 달리니까 오히려 또가 조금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리고 메인보드가 비쌀수록 사실은 부팅 속도는 조금 더 걸리는 경향이 있어요. 당연하겠지만. 야, 쿨러가 저게 다 이렇게 했잖아요. 이, 이만한 가게에서 이 정도를 그것도 상시 재고를 갖고 있는 거는 사실은 거의 우리로서는 힘든 일이에요.
네.
네.
예, 이게 지금 벽에 걸려 있는 것만 해도, 근데 밑에 있는 재고까지 하면 엄청나게 이공육공이 지금 두 가지 브랜드를 갖고 있는데 더 갖고 있으라 하면 안 돼. 이거 지금 이공, 이공육공 msi 것만 해도 지금 박스 다섯 개, 여기 여섯 개가 있어요.
아, 그러네.
브랜드를 골고루 다 갖고 있는 거는 좀 힘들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선택을 해줘야 돼요. 지금 구천칠백하고 이공육공을 넣을 거죠. 보드 아까 뭘로 하기로 했죠? 익스트림 포요.
작나요?
딱 맞을, 음, 다른 걸로 갑시다. 조금, 조금 큰 걸로?
조금 작은 것 같죠?
어, 조금 큰, 예, 조금 큰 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오버워치 하면은 대단한 게임이었는데, 배틀그라운드가 나오면서 오버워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게임이라고 소리를 듣지만 그래도 사실 그렇게 낮은 건 아니에요.
이천육백 생각하고 왔어요.
이천육백으로? 음, 이천육백의 그래픽카드는 뭘로 생각했을까?
천오십 티아이랑 천육십이었거든요.
천육십 삼 기가였겠지?
삼 기가 정도면은 뭐 돌리는 데는 뭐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어, 괜찮아요. 음.
예.
그럼 이천육백에 천육십 삼 기가로 보면 되겠다, 그죠? 손님들한테 부품을 권할 때는 특정 회사에 대한 선입견을 없이 하려고 해요. 요즘 또 막 말들이 많잖아. 뭐 씨피유 갖고 뭐 이 회사 게 좋네, 저 회사 게 좋네 하고 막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따질 필요가 있겠나 싶어요. 내 용도에 맞고 내 예산에 맞게 하면 되는데, 음, 그런 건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안에 열어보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바주카 플러스, 예, 바주카 플러스는 꺼내보고 같이 보라고 갖다 놓은 거잖아요. 여기 보면 비교하면 되잖아. 이거는 램 슬롯이 두 개고, 네 개고, 이거는 여기 메, 이것도 메탈이네.
네. 두 개고 네
삼이공인데도 또 방열판이 작지만 얘도 방열판이 있네. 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에이 삼이공 프로 E. 어, 이거 보급형으로 새로 나온 거야. 여기 메탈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 윗급 윗급 이렇게 가면 돼요.
네, 네, 네.
보고 총각이 알아서 보고 제자리에 잘 꽂아놔.
네.
음. 가성비로는 킹스톤이 굉장히 좋지. 예산을 좀 아끼고 그래픽카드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는 킹스톤 걸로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물론 미세한 속도 차이는 당연히 있어요. 사실 컴퓨터 부품을 사면서 성능에 크게 구애를 안 받고 가격을 줄일 수 있는 부품이 별로 없어요. 메인보드 파워도 왠지 내리려면 좀 찝찝하잖아. 에스에스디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케이스 가능하지.
네,
나머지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은 내리려면은 등급이 아예 내려가 버리니까 참 애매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낄 수 있는 데서 최대한 아껴봅시다. 음.
이공육공을 너무 비싸서.
음. 학생이 지금 메인보드하고 에스에스디도 좀 아낀 돈을 가지고 보태니까 지금 예산대로 이공육공이 나오잖아.
네.
그래서 한번 보고 학생이 선택을 해요.
음. 네네네.
일공육공 삼으로 갈지. 식당에 가면은 그런 거 들어봤지.
네.
뭐 아홉 시까지 해가지고 라스트 오더 써놨지. 뭐라 써놨대. 아홉 시까지인데 라스트 오더는 여덟 시까지. 그러니까 식당이 아홉 시면 아홉 시면 닫는다는 뜻이야. 여덟 시 오십 분에 식당 들어와갖고 밥 주세요 하면 안 준단 말이야.
예,
그지? 아니, 물론 이제 팔아주는 손님이니까 좋긴 하지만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
예.
일요일이고 뭐고 십몇 년, 십몇 년을 그랬어. 그게 나중에 내 몸이 힘들더라고. 내 몸이 힘드니까 내가 막 스트레스가 막 생기고 이러니까 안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뭐 오늘은 그 전에부터 와서 기다렸으니까 사, 오 년 됐는데 버벅거려서 올리고 싶다고.
네.
지금 컴퓨터 씨피유가 뭐예요? 찍어 온 게 있나? 잠깐만 기다려봐요.
네.
음, 보고 어차피 지금 오늘 작업이 될 것 같지는 않으니까 어, 잠깐만.
네네.
어, 한번 줘봐봐요.
그때 이렇게 맞췄었거든요.
크게 좀 찍고 크게 보이나 이 글자가? 나도 스무 살 때는 보였다만도. 일단 자, 대략적으로 이야기만 할게요.
네.
씨피유를 바꿔야 돼요.
네.
보드를 바꿔야 돼요. 램도 바꿔야 되고, 지금 학생이 그래픽카드도 바꿀 생각인 것 같은데, 그래픽카드 바꿔.
네. 거의 새로 맞춰야 될 수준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어, 그 다음에 파워. 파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선플라워 육백? 파워는 고장이 안 났으면 그냥 써도 되는데, 요 정도면은 새 컴퓨터 가격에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들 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들 수도 있어요. 사실 재활용은 여기서 케이스하고 파워밖에 없다고 봐야 되거든. 하드디스크에 넣든 말든의 문제니까. 이천칠백 엑스 비 사오공. 음, 괜찮아.
약간 자금에 맞춰서 조금 조금.
음. 여기서 만약에 이제 조정을 할 거면은 씨피유를 한 급 정도 내리고 보드도 조금 저렴한 걸로 가도 돼요. 그래픽카드가 좀 애매하다, 그죠? 요거 에스에스디를 줄이세요. 에스에스디를 굳이 삼성 거를 하지 말고 다른 걸로 하면 비용이 많이 절감이 될 거예요.
음,
대략적으로 그렇게 줄이면 십만 원 이상 줄어들 거거든요.
네.
음, 그렇게 가는 방법은 있다. 파워도 조금 저렴하게 가면 돼요. 지금 이 정도 사양이면 한 오만 원대, 육만 원대 파워를 써도 돼요. 성능은 유지가 되면서 학생이 쓰는 견적보다 조금 저렴하게 될 거예요.
음.
녹스를 여섯 개, 일곱 개를 같이 돌린다고?
예, 멀티로 해서 했거든요.
조금 센 것 같은데, 녹스가. 녹스가 전기를 많이, 전기가 이거 전압이 많이 필요하다고 그런 이야기를 나도 들었어. 그런 거 막 돌리고 그러지 않아갖고. <laughs> 알았어. 그러면은, 아이고, 힘들다. 자, 오늘 좀 작업이 많이 밀렸어요. 사실은 이제 처음에 말했지만 우리 라인하르트가 일산 킨텍스에서 코스프레하고 뭐 지가 만드는 뭐, 뭐 판다고 가갖고 이제 우리 쿠키몬스터는 다섯 시 칼퇴근 시켰고, 이제 제가 조금 남아가지고 밀려있던 손님들이 있어가 조금 늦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퇴근 시간을 자꾸 어기기 시작하면은 제 몸도 힘들어지고 이 정신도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빨리 들어가서 일단 불부터 끄고 문 닫았음. 이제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문 닫았음. 퇴근. 와, 이거 봐. 불을 끄니까 오, 여기 예쁘다. 오, 이거 봐, 이거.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예뻐 보이네요. 아, 여기 딱 밖에서 보이면 참 예쁠 것 같긴 한데 가게가 좀 더 길쭉하다 보이 이렇게밖에 못 낮추네요. 자, 어쨌든 빨리 퇴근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고요. 예, 아이고, 아이고, 정전기. 네, 수고하셨습니다.